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초중급자분들을 위한 사활 네 문제씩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문제도 여기 우상귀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흑이 먼저 두는 문제입니다. 자, 이게 초보자들은 여기서 이렇게 맞는 경우가 좀 있죠. 단수 치면은 이었을 때 아예 잡혀버립니다. 두 집이 날 공간이 없죠. 자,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두면은 이제 패라도 만들어서 버티는 게 어, 그나마 최선인데, 애초에 이런 모양은 이제 요 자리가 눈에 들어오시면 백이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죠. 들어오면 맞고 젖히면 맞게 돼서 깔끔하게 두 집이 났죠. 자, 그래서 이만 괜히 막았다는 단수 치는 수에서 패밖에 안 됩니다. 요 자리가 급소고요. 이쪽, 양쪽 모두 집 나는 걸 막을, 어, 집을 방해하는 걸 막을 수가 있어서 두 집이 나는 모양이 되죠. 자, 이 모양 한눈에 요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문제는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문제인데요. 자, 얼핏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지만 여기 집이 나는 수가 있죠. 바깥에 단수를 치더라도 이렇게 따내면은 여기 세 점이 없어지면서 옥집이 풀렸죠. 뭐 백이 아마 살 수 있는 가장 최대한 크게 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수는 안 되겠고요. 여기 이제 율로 단수를 칩니다. 그때 백이 가만히 빠질 때 얼핏 보면 여기 단수를 못 치니까 안 될 것 같지만 잘 보시면 여기 두고 이렇게 꼬부렸을 때 자충이 돼서 백이 여기 막지를 못하죠. 먼저 잡힙니다. 자, 따라서 여기를 단수 치고 빠질 때 여기를 쏙 꼬부려 나오게 되면 백이 못 들어오는 장이 모양이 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더라도 여기 뭐 두 집 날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백돌 전체가 잡혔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깜빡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두고 이렇게 될 때, 이거를 잡으러 갈 때보다 저희 본인들이 이런 식으로 죽는 경우가 초, 저, 초급자 때 많은데 조심하셔야겠고요. 자, 세 번째 문제, 백을 잡는 문제인데 일단 첫 수는 뻔하죠. 뭐 어딜 두더라도 백이 막아버리면 살아버립니다. 귀에서 두 집이 나니까 뭐 여긴 필연이고요. 백도 이런 데 두고 있다가는 찔러면은 옥집이니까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를 놔야 됩니다. 자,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이어서 백이 살게 되죠. 자, 이런 모양은 여기를 먹여치게 되면 있는 건 따버리고요. 이걸 딴다면 단수를 쳐서 여기가 옥집이 될 수가 없죠. 자, 이쪽 모양은 많이 나오는 모양이니까 이것도 한눈에 익혀 두셔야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 어, 항상 그날 한 것 중에 가장 수준이 높은 문제인데요. 자, 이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근데 잘 보시면 음, 이거 촉촉수 때문에 빨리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단수로 칩니다. 그럼 여기서 여긴 이을 수가 없고요. 어차피 여긴 잡혔는데 음, 여기서 집 나는 게 있으니까 지금 단수 쳐서 여기라도 집을 없애보고 싶죠. 백이 이어만 준다면 이어서 요걸 따내더라도 이렇게 치중 가면은 두 집이 날 수 없는 형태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백이 이 장면에서 이렇게 단수를 칠 때요, 따버립니다. 치중 가봤자 여기가 잡혀버리면 이거 집이 나버리죠. 따라서 먼저 있는 것은 약간의 수순착오가 되겠습니다. 이때 백이, 흑이, 아, 저기 백이죠. 백이 받지 않고 따는 순간 살아버렸죠. 자, 그래서 이건 수순이 먼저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자충 때문에 둘 수가 없죠. 여기를 두면 따내니까. 여기를 두면 백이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 형태인데요. 이쪽이나 이쪽을 둘 수밖에 없는 형태인데 이것도 자충이죠. 여기를 꽉 이어버리면 지금 여기를 막을 수가 없죠. 여기 막았다가는 먼저 잡히니까. 그래서 이걸 먼저 때리면 이어서 이것은 단수쳐도 이으면 되니까 백이 잡혔죠. 그리고 처음으로 가서요. 이었을 때 이게, 이게 정상일 텐데 그때 이어버립니다. 여기 단수를 치면은 그때 요거를 이어버려서 요거는 뭐 네 점을 따내더라도 치중감은 잡힌 모습이고, 흑이 여기, 백이 여기서 이걸 먼저 때리면 그땐 역시 여기 보강하면 되겠죠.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서 역시 백이 두 집 날 곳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포인트는 이런 모양이 되면서 딸 때 치중 가는 게 또 포인트였는데 외부에 이런 찌꺼기를 남겨두게 되면 백이 살아버리니까 그것을 미리 방지를 하고 있게 되면 방금 보셨다시피 여기를 두면 여기를 이어서 따면 치중 이렇게 되거나, 이 장면에서 백이 이걸 따면 그냥 약점 없애갖고 백도를 살리면서 백도를 잡을 수가 있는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 어, 더 조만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